오? 응? 호박. 감자. 가시고구마. 표고버섯. <laughs> 이게 좀 어떡해.
선생님, 여기 봐봐요. 제가 그림을 그렸는데 한번 봐봐요.
그래? 무슨 그림인데?
둘 중 어느 것이 제가 그린 것 같아요?
얘 두 개? 두 개 중에?
음, 음.
잘 안 보인다.
한번 볼게요. 짜잔!
어, 그러면 이거! 이거 문희 씨가 그린 거! 완전 똑같아! 대박! 완전 똑같이 그렸어. 와.
이거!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
응? 나랑 장난해? 장난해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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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해?